고시문 국토교통부 제이천십팔 다시 백팔십일 호 철도건설법 제칠 조 사항에 따라 인덕원에서 동탄 복선전철 건설사업 기본계획을 다음과 같이 고시한다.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 국토부 장관. 인덕원에서 동탄 복선전철 건설사업 기본계획 사업 명칭은 인덕원에서 동탄 복선전철 건설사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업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 목적은 하나, 둘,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. 첫 번째, 수도권 서남부 지역 수원, 화성, 안양, 의왕의 광역교통기능 확충을 통하여 대중교통 서비스 개선 및 대중교통 이용률 제고라고 했습니다. 여기서 언급된 도시는, 어, 네 개가 언급되어 있는데요. 현재 이, 어, 사업은, 어, 차량 기지까지 포함을 하면 여섯 개의 시가, 음, 관여되고 있습니다. 어, 추가되는 거는 용인시가 추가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오산시가 추가돼야 됩니다. 오산시는 차량 기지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역을 시점으로 광교에서는 신분당선, 영통에서는 분당선, 동탄에서는 에스알티 고속열차입니다. 수서고속철도고요. 그 다음에 지티엑스와 연계, 환승을 통해 철도 네트워크 효율성 극대화로 목적으로 합니다. 세 번째, 철도 수단의 서비스 수준 향상을 통한 교통체계 개선과 의왕시 및 수원시 지역의 고속철도 접근성 향상, 대규모 택지 개발에 따른 교통체증 해소 및 주변 철도 노선의 활성화에 기여.
사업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덕원에서 수원, 동탄 간 삼십칠 점 일 킬로미터 복선전철 신설이고요. 본선은 삼백사십오 킬로미터, 인입선은 단선으로 이 점 육 킬로미터, 정거장은 열여덟 개소, 그 중에서 신설역은 열일곱 개, 한 개 역은 서동탄역으로 개량해서 사용합니다.